오늘은 이거 선풍기 개봉기 해볼게요. 구성품은 USB C 타입, A 타입이에요. 여기는 A, 여기는 C. 목걸이, 그리고 받침. 이 받침이 없는 제품이 있더라고요. 이런 느낌. 1단, 2단, 3단. 모터가 커서 좋더라고요. 이게 꺼지고, 스티커는 불량해요. 이렇게 끄고 빼고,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는 여기다가 본드를 붙여서 쓰시네요. 아, 여기 끈 묶는 자리가 있구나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서 쓰는 거죠. 별거 없죠. 그리고 USB-C 타입 연결하는 곳. 저희 어머니는 여기다가 꽂아서 써요. 이걸 이렇게 구겨서 7자를 만든 다음에 잘 안되죠? 됐다. 이렇게 해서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붙여야겠죠? 저희 어머니 스타일대로 이렇게 안 붙여서 쓰셔도 돼요. 근데 저희 어머니는 이렇게 붙여 쓰는 거 좋아해서 그냥 붙이는 것 뿐이에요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선풍기 개봉기 해봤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